안녕하세요, 코코로코입니다. 오늘은 코코로코 볼트 9단 406 제품에 대한 영상입니다. 볼트 9단은 406 제품과 451 제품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고 있는 이 제품은 빌리봉커스 타이어가 장착된 406 제품입니다. 451 제품과 모든 스펙은 동일하고 wheelset과 타이어만 다릅니다. Wheelset이 조금 다릅니다. 라쳇 소리도 조금 더 경쾌합니다. 사용한 모든 component는 모두 시마노 제품입니다. 시마노 소라, 시마노 sprocket, 시마노 MT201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도 데오레 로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인 스펙은 451 제품과 동일합니다. Wheelset만 406으로 변경하였고 타이어도 빌리봉커스 타이어를 사용해서 승차감도 좋고 코너링도 안정적이고 스피드보다는 조금 더 샤방샤방한 라이딩을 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빌리봉커스 타이어가 싫으신 분들은 마라톤 오리지널 타이어 정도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406 타이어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스피드를 내고 싶다면 1.1 타이어를 교체해도 좋습니다. 406 wheelset의 장점은 타이어에 대한 호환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가지 종류의 타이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451 제품보다는 타이어에 대한 호환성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